안녕하세요, 아쿠아입니다. 오늘은 요거를 제가 아침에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원래 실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꾸미려고 해서 주름을 잡아줄랬는데 자꾸 풀려가지고 안 됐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붙여버렸고 이제 입히니까 메리야스처럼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 가방도 만들어줬는데 이거 선을 그어서 선을 그어봤는데 번져버렸네요. 그리고 요거는 요거를 만들고 여기 위쪽 요 끝부분 요게 남는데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좀 요 정도만 자르고 붙였더니 귀, 귀여운 목도리가 됐습니다. 헤어밴드로도 쓸 수 있겠죠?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, 뭐를. 줄무늬 원피스. 이번에는 한번 바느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저기에 망작이 있긴 하지만 요런 식으로 가늘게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요 고무줄 부분은 남겨둘게요. 이쪽에 위쪽으로 만들어서 하면 되니까. 일단은 일단 요거는 제가 쓸 게 아니라 선물을 한번 해볼 거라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야 돼요. 음, 어느 쪽에 흰색 실 근데 너무 약해. 흰색으로 했는데 자꾸 부러져가지고 일단 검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어머, 내가 같이 바늘도 밀어버렸고. <clears throat> 참고로 클립으로 클립을 막 구부려서 옷걸이도 만들면 예쁠 것 같고요. 저는 집에 클립이 없어가지고 어머, 클립이 없어가지고 히야 못했지만 여러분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
<clears throat> 이게 모로 인형이 생각보다 만들기가 쉬워가지고 재밌는데 옷이 파는 거 해도 그렇게 종류가 막 진짜 특이하고 예쁜 게 이런 면으로 만들어진 옷은 잘 없어가지고 원피스 종류도 잘 없고 그래가지고 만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의 개성을 살릴 수 있으니 좋은데 가디건 같은 건 제가 구매한 곳에서는 가디건이랑 샤워가운도 있었는데 예쁜 건 다 품절이죠, 역시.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직접 만든 걸 추천드립니다. 요런 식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해가지고 요러면은 줄였다 늘렸다를 해가지고 좀 얘네, 얘네 정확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줄이면 또 안 들어가가지고 저도 너무 줄였다가 안 들어가가지고 다시 빼고 했는데 그 다음에 했을 때는 또 끊겨가, 실이 끊겨가지고 다 했는데 돼서 그냥 포기하고 저 리본을 썼습니다. 리본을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흠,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좀 부-, 붙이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는 단점이 있죠. 저 양말은 딱히 문제가 이, 이 양말은 딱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테니스공 색깔, 약간 테니스공 색깔이라서 어떻게 신고 다녀? 아니 저걸 어떻게 신고 다니냐 이러셨어요. 아야, 여러분도 조심하세요, 이거 할 때.
찔리면 살짝 진짜 일부러 푹 찌르지만 않는다면은 안 아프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가 좋냐면 제 생각엔 이 정도가 딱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. 아니, 테니스공 색깔이라도 모루 인형한테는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은 얘한테는 너무 커서 안 맞을 것 같지만 아휴, 제발 풀리지 말아라. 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. 자, 딱이긴 한데 길이가 너무 기네요. 흠. 살짝만 자를게요. 저는 양말 발목이 약간 레이스 같이 돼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너울너울 잘라보겠습니다. 한번 대주면 그래도 큽니다. 조금만 더 자를게요. 이게 은근 자를 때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되게 예뻐요. 되게 쉽고 양말로 만드니까 그렇게 막 어렵지도 않아서. 이게 너울너울인가 이게? 너울너울이 아니라 그냥 누가 드레스를 찢어놓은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딱인 것 같아요.
음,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야. 이렇게 겹쳐서 자르면 빨리는 잘리는데 예쁘게 잘릴 거는 예쁘게는 안 잘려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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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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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깨깨. 마치 이것처럼요. 이제 진짜 누가 찢어놓은 드레스가 돼버렸습니다. 이걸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위로 올릴 수 있는 거면 좋을 텐데, 그러려면은 우리 바늘씨와 천이 필요하니까. 굳이 양말 아니더라도 그 의자, 의자 아래 끼우는 그걸로, 그 천으로 해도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선물용이니까 안 예쁘면 내 거, 안 예쁘면 얘 거, 니, 이쁘면 니 거. 줄무늬 원피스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말이 검은칙칙만 하지 않으면 예쁘기도 하고 검은색이어도 예쁘긴 하는데 그 이게 뭔, 뭔 사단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우. 근데 이거 가위 소리가 되게 좋지 않나요? 천 자르는 가위 소리가. 이렇게 이거 반만 가르면 되겠다. 에이에스엠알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가위 자르는 소리.